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행사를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인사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 광진 재창조 원년 신청사 개청 기념식 사회를 맡은 저는 뉴스 전문 채널 YTN 출신 아나운서 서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통역을 해주실 수어 통역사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황도현 통역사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내빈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이 자리에 많이 와주신 우리 주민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제가 대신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광진구가 1995년 개청 이래 올해로 개청 30주년을 맞이하면서 구민과 더욱 소통하고 발전하는 행복광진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보금자리로 청사를 이전을 했습니다. 오늘 2025 광진 재창조 원년 신청사 개청 기념식은 지난 30년을 넘어 앞으로의 100년을 꿈꾸는 광진구의 새로운 첫발을 내딛는 순간을 구민들과 함께 나눠보는 그런 아주 뜻깊은 자리로 마련을 해봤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께서는 앉으신 자리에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국민의례는 약식 절차로 진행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 끝까지 오늘 함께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럼 지금부터 광진구 개청 30주년 2025 광진 재창조 원년 신청사 개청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단상에 있는